2019년 12월 5일 자유한국당이 울산시장 선거개입 의혹으로 대검찰청에 고발장을 접수했습니다. 경찰이 아니고 검찰에요. 이 고발 하루 전 검찰은 청와대 민정수석실을 압수수색했습니다. 이 바닥에 우연은 없습니다. 그리고 꼼꼼하게 디테일을 봐야 합니다. 범죄가 있으면 수사기관인 경찰에 고발하는 게 상식입니다. 그런데 왜 자유한국당은 검찰에 고발을 했을까요? 저는 이걸 보는 시각이 약간 다릅니다. 지금부터 무엇이 중요한지 알려드릴게요. 청와대가 울산시장 선거에 개입했다는 의혹 기사는 대충 봐도 자세히 봐도 그 스토리가 잘 이어지지 않습니다. 이건 왜 그런 거냐 하면 따로따로 봐야 하는 두 가지 사건을 억지로 합쳐놓았기 때문에 복잡한 거예요. 그리고 그래서 이상해 보이는 겁니다. 첫 번째 사건은 민정비서관실 소속 행정관이 울산시장의 비리 제보를 받았어요. 그래서 그걸 문서로 만들어서 민정비서관에 보고했습니다. 민정비서관은 이 비리 의혹을 담당 부서인 반국회 비서관실로 전달했고, 반국회 비서관실은 이걸 다시 경찰청에 보냈습니다. 이게 다예요. 이게 503 정부 때 같으면 국정원으로 갔거나 민정수석으로 갔겠지만 검찰로 간 것도 아니고 울산경찰서로 갔어요. 그때 청장이 황운하 청장입니다. 울산경찰서에 이 첩보 말고도 직접 자기가 뇌물을 줬다는 사람도 있었지만 선거가 코앞이어서 시장을 소환조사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이게 첫 번째 사건이고, 두 번째 사건은 고인이 되신 청와대 특감반원이 직접 울산으로 가서 고래고기 사건으로 인한 검찰과 경찰의 내부 사정을 조사한 겁니다. 불법 포획한 고래고기를 경찰이 압수하려고 했는데 검찰에서 고래고기가 상할까봐 걱정이 돼서 다시 돌려준 거예요. 이 과정에서 경찰은 왜 불법 포획한 고래고기를 돌려주냐, 압수수색하게 해달라. 검찰은 고래고기가 아야할까봐 돌려줘야 한다는 갈등이 있었습니다. 이 고인이 되신 특감반원이 검찰 수사관 출신이었고 울산지검으로 가서 고래고기로 인한 검찰 내부의 여론 및 분위기를 문건으로 작성했습니다. 이 두 개의 사건은 울산이라는 지역의 공통점과 민정비서관실 소속 공무원이라는 공통점 때문에 엮여 있는 거지, 울산시장 사건과 고래고기 사건, 이 두 가지 사건을 서로 섞어 놓은 겁니다. 그리고 이 두 사건의 진정한 공통점은 자유한국당의 고발장에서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조국입니다. 검찰개혁을 위해 타들어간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이 그 사건들이 있었던 당시에 민정수석이었기 때문에 언론과 검찰, 자한당이 다 같이 이런 말도 안 되는 가짜뉴스로 고발까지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고발장에 일반인들은 잘 알 수 없는 디테일이 숨겨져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사건을 교묘하게 합쳐서 청와대가 울산시장 선거에 개입했다는 가짜뉴스가 계속 나옵니다. 사람이 죽었는데도 멈추지 않습니다. 자한당은 이 고발장을 경찰이 아니라 검찰에 내는 순간 수사가 시작되는 마법이 펼쳐집니다.
그리고 이 차이점을 설명해 줄 언론이 하나도 없습니다. 경찰에 고발하는 것과 검찰에 고발하는 것은 일반인들은 잘 모르는 사소해 보이지만 아주 큰 차이점이 있습니다. 제가 직접 해봤거든요. 제가 예전에 이명박 쥐약 사건으로 범죄자라는 기사가 수십 개 나오고 심지어는 처벌받는다는 허위 기사를 썼던 기자 3명을 고소한 적이 있습니다. 그 기자들은 강남경찰서에 제 담당 형사도 아닌 사람들한테서 들은 이야기로 허위 기사를 써서 저를 이미 처벌받은 범죄자로 기사를 썼어요. 그래서 기자를 고소한다니까 경찰서에서 고소장을 받아주질 않는 거예요. 기자는 어차피 고소해도 처벌이 안 된다고 고소장을 안 받더라고요. 그래서 경찰에서 안 받으면 검찰에다 고소해볼까 싶어서 바로 검찰로 갔습니다. 검찰에 가서 고소장을 접수하는 건 완전히 다른 거더라고요. 일단 검찰에서는 고소장을 잘 받아줍니다. 그리고 경찰 수사가 시작됩니다. 그냥 고소장을 접수한 기관이 다를 뿐인데 왜 이런 차이점이 발생하는지 검찰 민원실에 전화해서 한참을 물어보고 형사에게도 물어봤습니다. 이건 왜 그런 거냐 하면 검찰에 고소장을 접수하면 일단 검사가 받는데 고소장을 잘 읽어보지 않는답니다. 검찰에서도 고소장이 너무 이상하면 패스하는 관료와 비슷한 제도가 있지만 대부분 그냥 경찰로 넘긴다고 합니다. 그러면 검찰의 수사 지휘권이 있기 때문에 경찰은 그냥 시키는 대로 수사를 시작하는 거예요. 검찰에 고소고발을 하면 경찰은 하청기관이 됩니다. 대부분 경찰에 고소장을 내면 경찰이 수사를 하고 검찰에 내면 검찰이 수사하는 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에요. 검찰에 고소를 하면 경찰로 다시 내려갑니다. 그러면 검찰에서 다시 경찰로 내려가기 때문에 수사를 시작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고소하는 입장에서 전혀 좋을 게 없습니다. 그런데 왜 자한당은 고발장을 검찰에 냈을까요? 검찰이 사건을 경찰로 내려보내지 않고 직접 수사를 시작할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경찰 조사를 하지 않고 바로 검찰 조사를 시작하기 때문에 고발당한 사람은 갑자기 변호사도 준비해야 하고 바로 기소를 당할 수도 있기 때문에 재판도 준비해야 하는 비상사태가 벌어집니다. 이게 검찰이 기소권, 수사권, 수사지휘권까지 모두 가지고 있기 때문에 생기는 일제강점기 때부터 있었던 청산해야 할 일제의 잔재입니다. 자유한국당은 계속 고위공직자의 비리 의혹을 성실하게 고발하는데 그거 전문으로 하는 공수처 설치를 왜 반대하는지 아주 확실하게 알 수 있습니다. 고양이뉴스 원재윤이었습니다. 안녕! 감기 조심하세요.